안녕하세요. 가성비 식당 찾아다니는 독거또랭이에요. 오늘은 어딘겨? 굴포천역입니다. 여기에 가성비 좋은 육회 전문점이 있다고 해서 달려왔습니다. 오늘도 그놈의 광고 전화들 때문에 까일 뻔했는데 다행 진심 설득으로 허락해주셨네요. 캐캐캐. 육회 먹기 딱 좋은 날씨. 미스터육회연어왕이란 곳이에요. 좌표와 영업시간 확인하시고요. 주차는 청리단길 골목길이 많아서 그리 어렵진 않을 것 같습니다. 미스터육회연어왕 체인점인데요. 인천엔 여기 한 곳이고 생긴 지 한 달 정도 된 따끈따끈한 곳이라네요. 들어가 보자고요. 내부입니다. 아주 작은 식당인데 깔끔하죠잉? 아주 젊은 사장님이 운영 중이시더라고요. 배달 위주 식당인데도 홀이 있으면 그저 감사합니다요 조잉. 군더더기 없이 혼밥 때리기 딱 좋습니다. 서울이나 부천엔 줄 서서 먹는 가성비로 아주 핫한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메뉴판입니다. 육회, 연어, 참치, 치킨 등등 다양한 재료로 비벼 먹는 집이네요. 요즘 육회 비빔밥 10,000원 정도는 하죠요. 연어는 더 비쌀 거고요. 이것이 찐 메뉴판입니다. 정신없죠잉. 간단하게 밥류, 초밥류, 세트류, 술안주 등등으로 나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장님이 요거가 제일 잘 나간다고 하시네요. 혼밥 1, 2, 3세트, 초밥 3종과 비빔밥 세트입니다. 정직하게 그람수까지 잘 적혀있고 양 조절도 세밀하게 할 수 있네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음료수 1,500원 실화냐? 킥킥해. 육회 호주산 정확한 원산지 확인하시고요. 주문은 QR 주문인데 키오스크 수수료 오지게 떼가는 거 아시죠? 예? 어려운 게 단점인데 그냥 사장님 찾으시면 알아서 해주세요. 케케케. 핸드폰이 굳어서 입주문이 훨 빠릅니다.
혼밥 세트 첫 번째 육회비빔밥과 초밥 3피스 8,900원입니다. 육회는 60g이 정량 올려진다네요. 가격 대비 꽤 넉넉하게 주시죠. 따로 밑반찬은 없는데 채소가 잔뜩인데 없어도 무관합니다. 채소가 싱싱. 요렇게 초밥은 새우에 넣어 육회로 구성해주시는데 좋아하시는 것만 골라서 3피스 주문도 가능하다네요. 미리 알았으면 초새우는 캐캐캐. 개당 1,000원 꼴인데 퀄리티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홀손님에 한해 소고기 뭇국 무한리필 가능하답니다. 육회 전문점답게 때깔 좋아 보이네요. 애껴 먹어야지. 뮴뮴뮴. 최고입니다. 맛 가지고는 논란 없을 맛. 상추와 양배추. 밥에는 후리가케가 뿌려져 있네요. 소스는 따로 주십니다. 짤 수도 있으니 소심하게. 뮴뮴뮴. 삽삽맛돌이. 저렴해서 별로면 어쩌나 했는데 여기 육회비빔밥 맛집일세. 소스나 채소 육회가 3박자 종박 딱딱 들어맞고요. 재료 비율이 아주 적절해요. 육회도 듬뿍 씹씹히고 씹는 맛이 끝내줍니다. 육회 못 드시는 분 아니면 절대 호불호 없을 맛입니다. 양은 딱 공깃밥 한 그릇 정도라 살짝 쿵 아쉽지만 5,900원에 더 달라고 하기에도 거시기 하네요. 홀손님의 특권 뭇국을 잊었군요. 호로로로 쭉쭉 빨립니다. 소고기가 안 보여서 그냥 뭇국인가 했는데 확실한 돼지고기네요. 초밥 먹어봐야죠요. 육회향이 상당한데요. 해저스럽게도 밥보다 육회가 더 많습니다. 뮴뮴뮴. 무조건 육회 3피스 추천이요. 다시 한번 여기 육회 맛집이에요. 간간하니 그냥 먹어도 맛돌입니다. 연어도 탱글탱글. 섭섭지 않은 크기죠요.
뇸뇸뇸. 아주 기름진 생연어네요. 전혀 비리지 않게 잘 관리하시는 듯합니다. 훈제가 아니고선 연어가 특별한 맛이 없어서 그냥 부드럽게 꿀떡 넣어가네요. 취향일 수 있지만 다시 한번 육회 초밥 강추. 뇸뇸뇸. 또 다시 육회 초밥 강추. 개당 1,000원인데 육회 초밥 말고는 소소했고요. 가성비 중 또랭이로선 2,900원 더 못해서 육회비빔밥 두 그릇도 좋은 선택일 듯하네요. 초역세권의 위치도 좋고 분위기 좋고 육회 자체가 맛있어서 간단하게 술 한잔하기도 좋을 듯하고 혼밥 때리기는 진짜 최적의 장소일 듯합니다. 그리고 은근 든든해요. 육회 말고도 다양한 메뉴가 있으니 재방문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터육회연어왕 따봉 받아라. 진짜 깔끔한 한 끼였네요. 아주 만족스러웠고요. 재방문해서 다른 메뉴들도 정복해 나가겠습니다. 그럼 또랭이는 물러가겠습니다. 내일 봬요. 또 봐, 또 봐.